<laughs> 선풍기 틀어놓고 문 열어놨는데, 그냥 가만히 있는데 덥네. 아, 집에 가족들 없어가지고 혼자 에어컨 틀기도 미안하고, 아, 진짜 개.
저도 그래요. 너무 더워요. 왜 그때 틀어야지?
왜 나는 그냥 틀어놓는데?
그래, 그때 틀어야지.
아, 근데, 혼자 있으면서 에어컨 쓰면 좀, 그렇잖아.
난 집에 가족이
미안하다.
집에 들어오면 시원하잖아요.
없어서 틀어놓는데.
집에 들어오면 시원하잖아.
예? 전기세 내가 내는 게 아니라서. <laughs>
알면 틀어놓고 형도 5분 동안 나가 있으세요. 정면 바로 먹는다.
시원이 마이크 되나?
될걸?
<laughs> 어, 되네.
아,
녹디, 녹디, 빠짐, 녹디 빠짐. 쇼트클.
벙커, 벙커, 벙커잖아.
아, 벙커스 컨디라플, 컨디라플.
기억자, 기억자. 기억자 다운. 와, 놀래라.
나이스.
컨디라플. 숏 한 명 있어요.
나 쇼진 할게.
숏 있어봤자 한 명.
야, 잘 쏜다, 손목이. 와.
머리, 머리, 머리.
뭐야, 정면. 아, 다리.
아, 머리. 나 필.
야, 이씨.
미션 실패.
아, 잘 써놓, 숏.
블루팀 승리.
103이었어요, 숏. 근데 103이었어요.
나 세 발 컷.
밝네. 바로 싹싹했다.
얘는 지르는데?
근데 얘들 킬에서 못 봤다.
높았다.
하나 빼고 좀 높았어.
아, 진짜요?
어, 거의 다 높았어.
아, 그래?
하나 빼고. 근데 하나가 누군지 모르겠어.
일단은,
B벙커, 벙커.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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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매박. 나 필.
달방 다운. 와, 아파라.
B 가자. B 하나다.
A 스나, 나 스나랑 싸울게.
나 필?
아, B 싸라고요?
아니, 내가 A 스나랑 싸울게.
아니, 아, 뭐야? <laughs> 씨, 정말 그.
근데 B 스나였을걸. 총알 한 발 날랐어.
어우, 씨.
여러분.
우리 세명 개핀데?
패스복 조심. 나이스.
우리 다 필인데?
이거 내 혼자 B 뛸게, B 뛸게.
1문, 1문, 1문. 나왔다, 나왔다.
머리 보여야겠다.
아, 내가 필이라서 뭘 어떻게 할
아니면 성우야, B 설해줄까?
하면 좋고. B 갔는데, 안 보이는데. 패스복 빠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중길, 중길, 중길.
B 바닥설. 설하고 죽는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으악! 어, 설대포.
진짜 죽었네?
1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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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기.
아, 큰일 났다.
조졌다, 이거.
아직 해체 안 한다. 이제 3철에서 1기 가는 모션이었어.
바로, 바로 싸워, 바로 싸워, 바로 싸워.
1.4, 1.4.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아.
까비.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나 성우 네가 앞에 있는 줄 알았다. <laughs>
아, 나 중길에서 사 돌아올 줄 알고 어떻게 했는데. 아, 셀클.
아. B 벙커, 벙커 스나.
얘네 막 질러.
미쳤나, 이거. 실각순한데?
아, 기억했어.
실각순한데?
어, 달방 먹혔다, 달방 먹혔다.
실각순아, 실각순아.
달방 빠졌다, 빠졌다. 폭 가고 빠졌다.
올라갔다.
컨디 3mm.
헌,
숏.
뭐야, 벙커, 씨, 1.4인데.
나이스. 3mm, 3mm. 3mm. 다운.
달방 싸우도, 달방 싸우도 질렀다, 질렀다. 기억자 조심.
기억자.
승현, 잊지 마라.
기억자.
기억자. 라스트 기억자.
라스트 격자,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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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우리 막설.
나 중길이야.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정면클.
다시 돌아오나? 왔다, 2층 돌아왔다.
네.
일문 갔나?
1문.
쓰리깡.
미션 성공.
아싸!
레드팀 승리.
와, 30, 34 때려 딱 피 떴는데.
한 발 톡 때렸는데, 옷 먹을 생각으로 때렸는데 먹어버렸네.
<laughs>
여기서 비스나 구라핑 해요, 형.
왜?
비싸면 안 돼.
<laughs>
<laughs>
아니, 아까 전에 에이스 했어요. 내가 쇼 갈게.
관계는
격자심.
기억자.
숏들, 숏들, 하나, 아, 또 반샷이야?
실각 두 대, 실각 개피, 실각 개피.
A셋, A셋, 그러면 A셋.
롱포, 롱포, 롱포.
A셋. 숏 반샷, 숏들, 숏들. 숏 하나 피식. 기본 캐가 피식.
이제 가면 개끝 있겠지?
기본 캐 피식.
쇼도바 나왔었어, 방금.
나 필.
개끝 있다.
3mm 다운.
아씨.
나이스. 아직 라플 필 있어요.
스나는 어딨어?
피일이 개끝이겠지?
스나 비스나 했잖아. 그렇겠지. 반샷이 개겠지.
내 A 뛸게, 그러면.
예.
이거 쇼스나 같거든?
숏스나.
쇼녹이 왼쪽.
컨디 3mm.
아, 뭐야! A 둘이야? 쇼 니은자 쪽. 나이스.
나이스. 컨디 라플. 반샷, 컨디 라플 반샷. P10.
설대.
우리 집 니은자 쪽 갔다.
설대에서 나오는
내 중킬롱 갈게, 내 중킬롱.
일문스나 다운, 나이스.
라스트 P10.
얘 컨디랑 설대 쪽에 있어요.
안 가도 돼. 오면 잡아.
아니건가?
오면 잡아.
우리 집 일문에서 가둬놨.
나 설하러 갈게. 보이면 잡아.
응.
맞다. 나이스.
미션 성공.
개 잘해.
레드팀 승리.
나 너 말고. <laughs>
19. 10.
바로 열어볼래, 같이?
기억자. 아니, 반개, 반개, 반개.
갈 거야. 갈게. 하나, 둘, 셋.
씨. 나 피.
녹디클. 숏 라인 하나. 숏 오른쪽.
패스폭 조심. 승희야, 쇼 가줘야지. 쇼 가줘야지.
4호도, 4호도.
피 있네.
4호도 다운. 숏 오른쪽.
쇼, 아직 쇼, 아직 쇼.
쇼노기, 쇼노기 한 대, 쇼노기 한 대.
쇼딘인가?
신화 어디야?
니은자 클. 니은자 클.
쇼, 쇼, 머리.
쇼 나왔다.
폭, 빠짐.
매박, 매박.
너 어디 볼래?
내 머리 볼게.
알았다. 1문 나왔다. 니은자 스나. 니은자 스나. 숏 녹디.
오, 폭, 놀래라. 머리 라플. 머리 라플.
나 서랍게. 아, 뭐야, 머리 왔네?
예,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나 총알 한다.
스나 개피야.
오케이.
스나 개피.
나 쓰리깡이다.
아, 나 총알 한 번밖에 없는데? 머리 나올 수도 있어요.
가라요.
나 총알 좀. 어디에요, 형? 아, 알아.
머리 스나, 머리 스나.
쇼답스나야, 쇼답스나야, 쇼답스나였어. 1대1, 1대1.
존나 개핀데.
킬인데?
막 썰어야 돼요. 응. 잠깐만, 좀 없다.
아,
들린다.
마이크 이상,
형, 위에, 왜 위에 올라가 있어요? 쇼딘 오면 형 죽잖아요.
안 올라간대.
올라가 있는데? 아니, 그 쇼딘 좀, 푼다, 푼다.
채.
막 쏴요, 막 쏴요, 막 쏴요.
아, 뒤졌다.
각도가 맞아요.
미션 실패.
어,
블루팀 승리.
쓰리깡 지나가는 거 보고 있었는데, 머리로 갔나?
네, 그게죠.
털을 두 개나 죽여놨네.
아, 또 기분 안 좋네. 아.
똑같이 두고 계셨다.
개핀데, 씨.
삐선아,
그냥 설대에서 머리 볼걸.
실, 달방.
삐선아, 삐선아. 뭐야?
비싸.
달방 올라간다.
쇼딘, 쇼딘, 쇼딘.
쇼딩, 쇼딩.
쇼포.
아, 달방. 달방 위에요, 위.
머리, 머리.
뭐야, 뭐야.
달방 올라가고.
아, 끌켰다.
기억자
아. 쇼사운드.
미션 블루팀 승리.
기억자 온 거 아니었나? <laughs> 씨, 뭐야.
방금 폭으로 죽인 거 아니야?
내가 B 열 테니까 달방 하면 먹어야 돼.
폭으론 제가 머리 죽였어요.
어.
뭐, 삐할 테니까 뭐?
달방으로 격자 먹죠. 우리 격자 계속 먹히는데.
아,
비스나.
삐선아.
다운.
나이스.
또 올걸, 기억자?
발방 없는데. 없어. 관계 끝.
예, 가자. 야.
머리 녹디 갇혔다. 녹디, 녹디, 녹디.
어디?
어, 폭 깎게.
쇼 한번 폭 가고.
아, 까세요.
아니, 폭을 이상하게 깠어.
필. 근데 어쨌든 필.
아, 쇼다폭, 나 삐일이야.
포토.
발복 받았어.
니은자.
중통, 중통, 중통.
니은자 1문 나왔다. 니은자. 니은자에 중통 같은데?
중통이야, 중통, 중통.
아, 왜. 애매하게. 나 P60.
쇼딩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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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나이스, 다운. 라스트 니은자였는데.
얘가 1,
조심해.
<laughs> 쓰리깡, 쓰리깡.
쓸강.
쓰리깡.
쓸강 한 대.
개피다.
필, 필, 쓸강. 그치.
쓰리깡 권총 들었다.
폭인, 쓸강 갖고.
<laughs> 나이스.
나이스.
성공. 레드팀 승리.
어딜 가야 될까?
삐롱클.
대학포.
대학교. 아, 홀짤.
짧어.
아, 개오바야.
홀 먹겠대. 짝방 하나에 쇼디.
짝방. 왜 이렇게 잘 쏴? 둘, 헐 둘이야, 헐 둘이었어.
홀 둘, 홀 둘.
기억자라는 게 없는데?
짝방에 홀 하나.
뒤치우겠다, 이거. 아까 짝방 한 칸데.
응,
어,
아, 뭐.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맞아.
만포 뭔데? 도우미가.
치라시.
여기저기 그냥 침 뱉어놨구만.
이거 어디 보면 되죠?
바닥. 바닥이나 2층.
예.
와, 씨, 존나 오랜만에 본다. 대박.
대각.
와, 나 너무 덥다, 잠깐만.
아,
격자인. 야, 야, 씨,
바로,
안 보여.
놀래라.
디귿자, 디귿자, 디귿자.
<laughs>
이리 와. 아, 반샷. 아.
둘, 삐꾸, 둘.
어디 갈게.
반샷. 격자.
들어왔다, 일기.
아, 일기포.
일기에 삐커포.
뭔 배?
어디?
하나 들어왔어.
전남비, 전남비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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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하나, 일기 하나.
브리핑 좀.
일기 필이다, 저 필.
일기 땅.
라스나. A를 돌리는가? 1번 클. 2층 클. 그럼 중통 먹어보실래요?
어.
어?
운동클이야.
아닌가? 1번 클.
뭐, 잘못 봤나?
아,
잘못 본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실강도 클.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비설, 비설.
삐설, 삐고 빠졌다. 같이 가요.
어.
어,
뭐야.
같이 가요.
뭐야, 방금?
형이 풀어야 돼요. 형이 풀어야 돼요. 형이 풀어야 돼요.
알았어, 내가 풀게, 풀게.
하나, 하나, 둘, 셋.
<laughs> 하나, 둘, 셋. <laughs> 나이스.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방금 뭐지?
네, 이번에 전난을 갔으면 죽었을 수도 있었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상대가 사운드 듣고 빠졌을 수도 있었다. 그 느낌에 내가 가다가 점프해서 시프트를 눌렀지. 일부러 떠진 거다.
오,
오케이.
<laughs>
말 잘했죠.
어, 비겁한 변명이었다.
<laughs> 뜯었고.
<laughs>
비겁하다니.
아, 대각? 순한가? 한발선.
기억자 하나 있다.
싸웠다.
기억자 하나, 라플. B 없이 B 사운드, B 사운드. B 기억자.
니가.
응.
나이스.
나이스.
어, 삐롱, 안 보여.
내가.
아까 격자 하나 있었거든.
하, 정말, 아씨.
와, 있자, 와, 있자인데. 뭐야, 재미지 왜
달방 체킹 하나, 달방 체킹.
반샷. 아니, P1! 건드리지 마라. 다 죽는다.
뭔데?
피 딱일.
눈으로만 볼게.
누군지 말 안 한다.
휴대폰.
누군지 말 안 한다.
아니, 눈으로만 보면 안 돼?
어, 보기만 해라.
기역자 두 대. 아, 기본키가 필이네. 얘 둘 다 필.
아씨. 개들다. 아!
얘 기역자.
<laughs>
아!
성공.
<laughs>
블루팀 승리.
아니, 니가 한 대 때렸다는데 나도 반샷 뜨는 건 뭔데? 딱 P1 남더라.
아니, 나 P17 떴어.
그니까, 그 말을 반샷 때렸다. 대단하다.
아빠한테 전화 왔어.
근데 이거 지금 첫 판인가? 저 형, 저 이거 첫 판이죠?
어, 첫판.
잠만.
잠만 그런 거 없다. 와, 던졌다.
하나 필, 하나 필. 아빠한테 전화 왔어. 여보세요?
A 한 번만 갔다.
어.
정면클, 정면클.
B 있고, B 있고.
아빠 다음 주에 오잖아.
아씨.
응.
일기,
A 버린다.
아니, 궁금하지.
2층 조심.
지금 아리, 아, 진짜.
어.
아니, 개 잘 쏜다, 진짜로.
아니야. 어.
일기, 일기.
수진이는 나갔지.
와리 또 있었는데?
몰라? 별말 없는데?
아싸라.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laughs> 아빠 뭐 하는데, 그래서 지금? 왜?
아, 썼어 들렸는데, 어.
실패.
<laughs>
그래서 바로 쌌는데 썼어 들려갖고.
팀 승리.
알았어.
와.
응.
와, 진짜 라플들 장난 아니네. 왜 이렇게 잘 쏘냐.
아, 눈 아파.
제대로 간다.
아, 나도 슬슬 두 손으로 해야겠다.
<laughs> 대각?
격자인. 격자인 둘. 대각.
난간판 갔다.
삐롱 크기.
대각, 대각, 대각. 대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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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각.
맞지 마, 맞지 마, 맞지 마라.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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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격자 다운.
안 맞을 거다.
격자 하나 더 있다, 격자.
대각. 대각이 쇼답. 대각 쇼답.
어, 뭐. 쇼 갔어?
라스트 대각.
순아예요.
짝방. 다운.
어시스트!
성공. 블루팀 승리.
<laughs>
내 전지한데 니가 계속 긁으니까 내가 끓킨다 계속. 포고.
안 갈게.
아, 나 가라. 내가 전지 안 갈 거다, 이제.
나 안 갈 건데, 이제.
아, 나도 안 갈 건데.
아, 그래?
개손해.
<laughs> 대각? 근데 나는 갈 거야.
격자인.
궁금하거든.
가서 죽었으면 좋겠다, 피해치고.
1포.
없어, 없어, 없어. 나 B 간다.
일기 들어왔다.
잘 가. 제발 막자, 제발 막자.
와리 다운. 전남미.
일기.
와리 일기, 와리 일기.
일단,
B 입구에 와리, B 입구에 와리.
삐꼬 스나.
B도 순한데?
아, 베크포!
B 입구. 과연?
1대1, 1대1.
알았어.
1대1.
이겼어. 나이스.
오, 반샷, 이야, 반샷.
오, 벌써 맞았어.
멍청하네. 저기 내라서도 반샷 때렸을 것 같아, 근데.
<laughs>
나 이거 달방 한번, 아, 뛰고 싶다. 안 뛰어.
뛸 것 같은데.
내가,
정면클.
얘도 B 입구 그냥 바로 계속 온다, 바로.
쇼라플,
격자인.
쇼라플.
대박.
장갑미 스나.
죽는다, 죽는다.
내가 없다. 없어, 없어.
있다, 있다, 있다.
어, 알았어, 알았어.
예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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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샷. 야, 삐부 봐봐.
한 번.
이제 삐부 봐봐.
와리 하나, 와리 하나.
그리고,
어.
와리.
삐꼬 하나.
나이스, 스나다운,
와리 하나 왔어.
하나 더.
스나다운.
와리 있다. 와리 다운.
삐꼬 없어.
나이스.
삐롱클.
비롱클 안 봐도 되겠다.
아, 래.
죽어, 아,
미션 성공.
너무하다, 진짜.
팀 승리.
<laughs>
아, 미안.
와, 너무하다.
마음속으로 나와버렸다. 미안하다.
<laughs>